안녕하세요. 이제 파이널 판타지 택틱스가 이제 곧 발매됩니다. 30일 날 발매되니까 한 뭐 시간상으로는 한 40시간?
罪深き
뭐 그 정도 남은 겁니다.
神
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한글화가 이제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운로드만 발매되고 있습니다.
お前はなぜ策略と登場の道を。
제가 이제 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 그런 이야기나 이제 게임 이야기는 이제 아니고요. 제가 그 게임 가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. 제가 이 게임을 정말 97년에 했습니다. 언제 그 뭐 정확한 달이나 그런 것까지는 기억이 나지 않았지만 이제 방학이었고, 여름방학이었고요. 그래서 제가 그 게임을 산 가격도 이제 6만 원으로 기억하는데 뭐 6만 5천 원일 수도 있습니다. 아무튼 이제 6만 원으로 샀다고 칩시다. 6만 원으로 이제 그날 이제 정품을 샀어요. 아, 그 어린 나이에.
我ら罪深きイバリスの
그거 어떻게 샀는지도 기억이 나. 그 게임 매장에 갔는데 문을 닫았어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한참 좀 기다렸다가 주의 방황하다가 그래가지고 딱 샀어요. 그래서 딱 게임 열어보니까 와, 이제 아마 제가 제 기억으로 처음 산 밀봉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아무튼 딱 열어보고 와, 막 되게 게임이 이제 고급지게 만들어졌다라는 제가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.
お前はなぜ戦う？
그런데 이제 요즘에 와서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게임 가격이 너무 비싸다. 막 10만 원이 넘어갈지도 모른다. 지금 나오는 사일런트 힐 F가 지금 막 가격이 비싸다고 굉장히 욕을 먹고 있는데, 그런데 이제 저는 충분히 좀 비싸질만 하지도 하지 않았나라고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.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제 이거를 6만 원에 샀다고 얘기했잖아요. 근데 지금도 6만 원이에요. 뭐 거진 30년이 지났는데, 뭐 거진 30년이 지난 건 아니고 이제 거진 30년이 이제 좀 되는데,
罪深きイバリスの神の
6만 원이었던 게 또 6만 원이네?
물론 이제 이 파이널 판타지 택틱스의 당시에는 일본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비싼 겁니다. 그죠? 한국 발매를 전혀 생각하지 않은 거니까. 그런데 그렇다고 해도 이게 일본에서도 또 아직도 그냥 그 가격입니다. 그러니까 게임 지금 30년 전에 그 물가를 이제 제가 좀 봤는데 새우깡이 한 400원인가? 라고 합니다. 지금 새우깡 1,500원이잖아요. 1,500원, 뭐 정확히는 뭐 2,000원까지는 아직 안 넘습니다. 그때 그 큰 컵라면이 500원이었고 이제 작은 그 육개장이 300원이었던 걸로 제가 좀 기억을 하는데 뭐 정확히는 잘 모릅니다. 아무튼 이제 그때 <laughs> 뭐 은마 아파트가 2억도 안 했답니다.
神の御力により。
결국 이제 30년 전에 물가가 이제 안 오른 게 없는데 게임은 솔직히 그렇게 많이 안 올랐다. 몇 배로 올랐는데 게임은 뭐 그래봐야 뭐 1.5배 수준이다. 그런 겁니다. 그러니까 게임은 이렇게 별로 비싸지 않았다는 거죠. 제가 방금 전에 말했지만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 당시 그 이제 비디오 게임을 했던 것 자체가 조금 그 정상적인 그 <laughs> 경제 가치는 아니었다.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은 뭐 거의 이겁니다. 게임은 전혀 비싸지 않다. 뭐 그때는 지금 뭐 파이널 판타지가 나오면은 17만원, 파이널 판타지 7 뭐 전설의 그 17만원이었다고 하니까, 그죠?
イバリスの子らが神の
파이널 판타지 7 철컨 2 요거는 이제 17만원이었다고 <laughs> 할 정도로, 그리고 또 산 사람이 또 몇 명 있겠죠. 한 달 월급이지 않았을까, 그 당시에. 뭐 한 달까지는 아니고 이제 몇 주 주급에 가까운 그런 게 아니었는가 싶었는데요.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게임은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고 충분히 싸지고 있다. 그래서 조금만 더 이제 말씀드려 보자면은 그런 거는 있습니다. 파이널 판타지 6가, 그러니까 슈퍼 패미콤으로 나오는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가 만엔을
罪深き
전후입니다. 그러니까 스퀘어 게임은 엄청나게 비쌌죠.
神の道からに
이건데 이거는 닌텐도의 그 카트리지 정책 때문에 그런 거긴 한데, 그랬으면서도 이 발매 한 달 만에 200만 개를 팔렸다. 와, 그러니까 그때야말로 이제 게임이 무슨 고급짐이었지만 지금은 또 그렇진 않잖아요. 지금 12,000원에 12,800에 나왔다 봐요. 그럼 막 지금 뭐 GTA도 지금 10만원 넘어간다고 하면은 이제 난리 날 것 같은데. 그러니까 더 적은 개발비로 더 비싸게 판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더 많은 개발비로도 그 가격에 판다고, 30년 전에 가격에 판다고 해도 욕을 먹는 상황. 게임은 이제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싸지고 있다라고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. 그 정도고요. 제가 이제 이 게임에 대한 기억이 <laughs> 얼마나 없냐면은 주인공이 라무자잖아요.
こらが。
근데 제가 티더라고 말할 뻔했어요. <laughs> 티더는 파이널 판타지 10이죠. 그렇습니다. 뭐 재밌게 하실 분들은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